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영육의 질고를 치유받습니다. 귀신이 떠나갑니다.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5장 15절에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림자만 보여 병이 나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 역사를 우리 인간 이성과 생각으로 제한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또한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성경은 처음 보면 구약 성경이 나와요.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예수가 오시기 전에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구약은 옛 약속이요. 핵심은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은 새 언약, 곧 새로운 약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구약의 예언을 이루는 것을 우리에게 확인해 주신 약속입니다. 그래서 신약은 예수 입에서 나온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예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알게 하시고 성령은 깨달아 알게 해가지고 이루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분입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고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놀라운 기사와 이적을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무엇이든지 하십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서 6장 17, 18절에 보면 하나님 거짓말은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위에서 나온 약속의 말씀은 틀림없이 믿는 자에게 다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이에요. 권능의 말씀, 초자연적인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소유하는 것 그 자체가 바로 믿음이고요. 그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권능 있는 사람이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하나님의 약속을 성령으로 소유할 때 믿음이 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소유하지 않고 그냥 교회 와서 주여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이 소유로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심령과 영혼 속에 소유할 때 그것이 믿음이 되는 겁니다. 또 다시 한번 설명하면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으로 행하고 성령이 지배받고 성령이 하라는 대로 했을 때 그것이 믿음이 되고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기가 없어지고 성령이 주인 돼야 돼요. 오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변개하지 않으시고 능히 이루시를 아브라함 믿었다고 그랬어요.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즉 인정해 주시고 100살 때 아들 이삭을 낳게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이루어질 걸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에게 귀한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약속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 별 희한한 여러 가지 고통받는 사람 보면 내가 그냥 하나님 보낼 거라고 안 돼요. 그럼 고쳐져요. 병든 자에게 손을 쥐고 나으리라 하는 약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나님 말씀 믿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었더니 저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서 고쳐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말한 대로 이루어 주시고 계세요. 병든 사람이 손을 얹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셔서 성령 역사에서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아니 무릎이 상한데 걷지도 못하네. 내가 전화해가지고 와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하라는 대로 하면 낫는다. 병원에 가서 고쳐도 안 돼요. 안 가도 그거 못 고칩니다. 왔어요. 그리고 안수해가지고 걸었겠어요, 못 걸었겠어요? 못 걸었습니까? 막 얘기해. 걸었어요. 아무데서 아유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고 가고 웃으면서 가더라고. 좋아졌다고. 아니 그거 어떻게 한 번에 한 번에 얘기하고 고쳐. 그 아파서 손을 반 피지도 못하는데 믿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게 내가 한 거 아니에요. 나는 예수를 믿고 죽고 예수 태어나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 세상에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저는 말씀대로 기적이 일어난다. 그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다고 안수해요. 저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를 영접하여 구원을 받도록 하는 믿음을 갖고 강단에 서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내려가서 안수하고 그래요. 그래서 중생에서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을 얻습니다. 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32,500여 가지 약속이 있다고 했어요. 예수가 오심으로써 32,500여 가지 약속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다시 오시라는 것만 안 이루어졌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그분의 약속을 이루어주시고 있지만 내가 다시 오리라, 예수가 다시 강림하라 재림하라는 약속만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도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믿음만 가지면 위대한 능력이 나옵니다. 성경은 전부 믿는 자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안 믿는 자에게 약속하지 않죠. 소용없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분들도 말씀을 듣고 불같은 성령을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받아 말씀을 잘 성령으로 깨닫고 배우면 병 고치는 능력이 나옵니다. 믿음이 생겨서 병이 침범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봉사하고 믿음으로 충성하고 믿음으로 전도할 수 있는 권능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입니다. 먼저 티끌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진흙에 불과합니다. 진흙 한 덩어리가 무슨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러나 마른 막대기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아론의 지팡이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를 맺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는 살구나무 지팡이이기 때문에 살구 잎이 나오고 살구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은 겁니다. 믿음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야 되며 우리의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이고 진흙에 불과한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소유할 때 우리의 성령의 권능으로 능력으로 역사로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마가복음 9장 2절에 할 수 있건데 무슨 말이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이 말이에요. 믿음을 가진 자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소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서 병든 사람에게 손 좀 낫는다고 했으므로 그대로 되는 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당연히 약속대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적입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이적이에요. 당연한 것입니다. 이적을 고사전에 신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불가사리한 일, 성령에 의한 수태, 부활, 병자의 치유 따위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적 치유받고 기적 조등을 받으려면 말씀에 기록된 기사와 이적을 순수하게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돼요. 우리는 이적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무조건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럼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일을 하셨습니까? 예수께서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능력으로 일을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4장에 마귀가 예수께 와서 배고프지? 돌멩이가 떡이 되게 먹어봐라고 유혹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너는 마귀야, 이놈아, 내 능력을 모르냐? 내 지혜를 모르냐? 내 은사를 모르냐? 이놈아 물러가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라 성령에 깨닫게 하시는 말씀 인도를 받으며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곧 기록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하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으로 선포해서 마귀 귀신을 물리쳤습니다. 자기의 지혜와 자기 능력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신명기 8장 3절에 기록되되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는 말씀으로 물리친 겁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이미 구약성경 신명기 8장 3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말씀에서 마귀가 물러갈 걸 믿었기 때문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님을 주고 예수님을 태어나라고 성령이 지배해주고 예수님이 살기면 이제 여러분 말씀이에요. 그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또 마귀가 유혹했을 때 예수께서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된 데 다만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고 물리치셨습니다. 우리는 자기 지혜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성과 지식과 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소유하는 것이 능력이고요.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선포하는 것이 권능입니다. 말씀을 듣고 심령의 세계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 선포하니 자신 속에서 권능 능력이 나와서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안수받아 들 것 같으면 안수 한번 받아서 해주고 말 것입니다. 말씀 듣는 분들에게 능력이 나오라고 그 믿음이 가져 생수의 강이 흘러나라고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능력입니다. 예수가 기록된 말씀은 귀신을 물리쳤으니 우리도 기록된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내 것으로 소유하기 위해서 성경도 많이 읽고 성령 안에서 말씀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이 주시는 믿음을 소유해야 됩니다. 다 능력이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어디로 들어갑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목사님 저는 머리가 나쁜가 봐요. 목사님이 설교한 것을 들으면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하고 말을 합니다. 아, 성경에 나온 걸 다 기억하는 사람은 머리가 터져 죽습니다. 그 성령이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지식적으로 기억하지 못하게 하신 거 얼마나 축복입니까? 억울한 일 당한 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30년, 40년, 50년 살면서 있었던 일을 전부 기억한다면 밤에도 잠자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불면증까지 우울증까지 걸립니다. 한 가지 추가의 말씀을 드리면 불면증이나 우울증 있는 분들은 치유할 때는 본인의 믿음의 분량을 가늠하고 축사를 해야 됩니다. 믿음이 잘못만 있냐면 기다려요. 그러면 본인이 기도하지 않으면 기다려요. 기도할 때까지, 될 때까지. 그래야지 그 귀신이 떠나간 것을 안 들어오고 떠나갈 수도 있어요. 본인이 집에 가면서 말씀 듣고 스스로 기도하여 믿음이 생겨야 치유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평범하게 복귀한다고 믿음이 되지 않는데 축사하면 더 심해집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와서 말씀 듣고 안수받으면 성령이 장악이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이 장악이 되면 불면증, 우울증은 떠나갑니다. 성급하게 축사하지 말아야 돼요. 성령이 장악하면 할례가 되면 성령이 충만해지면 자연스럽게 귀신이 떠나고 치유가 됩니다. 안수기 해달라고 하면 그냥 축구 안수기도만 해줘야 돼요. 환자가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 세례받고 말씀을 듣고 성령을 진리를 깨닫고 믿음이 자란 만큼씩 치유가 되고 귀신이 떠나가는 겁니다. 환자나 보호자는 빨리 치유가 되기를 원하지만은 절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닙니다. 다르게 알아야 돼요. 제가 많이 실수를 해봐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세상 지식은 머리 안에 기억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적 지식은 우리 영혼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성경에서 우리 심령에 기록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몸이 온몸이 하늘나라 말씀이에요. 성경이 와서 기록해요. 성경을 달달 외우는 것은 지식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 성경을 읽은 후에 지식적으로 잃어버렸을 때 영혼은 먹습니다. 먹고서 보이지 않는 믿음이 자꾸 성장하는 거예요. 자꾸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콩나물 시루에 물을 주면 물은 밑으로 자꾸 빠져나가도 콩나물은 크듯이 우리 영혼을 지식적으로 말씀을 기억하지 못해도 믿음은 쑥쑥 서는 것이면 왜 성령이 충만해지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요. 우리 교회 처음으로 오신 분들에게 안수 계속 받으면 이 안수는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쌓입니다. 계속 오면 계속 쌓여요. 그러면 하나의 차이면 이제 여러분들 온전히 바꿔드리는 겁니다. 말씀 잘 깨닫고 그러게 안수 사역가 성령이 채우는 건 없어지는 게 아니고 계속 쌓여요. 믿음은 바로 약속의 소용입니다. 요한복음 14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그랬어요. 그냥 한 말씀을 깨달으면 귀신도 따라가요. 들을 수 있어요. 그래 본인이 기도하려면 안 따라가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하는 말씀은 나의 약속을 너희가 소유했거든 하는 말입니다. 내 약속을 내가 소유했다면 무엇인지 원하는 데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하는 것은 자기 감정 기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인간적 육체 이 3차원의 기도로 귀신도 얼씬도 안 하고 잘 변화되지 않아요. 약속에는 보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는 응답받는 보장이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내가 내 안에 거하고 하는 것은 예수 믿고 하는 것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은 내 약속을 소유했거든 하는 뜻이며 약속을 소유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다. 성령으로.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뭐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만 이루리라 하는 것은 약속을 가진 자만 응답받는다 그럽니다. 내 약속을 너희가 소유했거든 뭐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만 이루리라 하신 말씀을 믿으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실패하고 신앙의 집을 자꾸 무너뜨리는 것이라 믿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성장하는 것 같으면서 바람 풍파만 조금 불어도 흔들리고 창수가 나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에 든든히 기초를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꾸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시련이 와도 교회 안 간다고 하고 예수 믿지 않겠다고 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약속이 없기 때문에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성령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기도응답은 약속을 가진 사람이 받는 겁니다. 약속을 소유하지 못하는 사람도 열심을 냅니다. 그러나 그들의 열심과 노력은 하나님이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는 자기 의이기 때문에 그러놓고서 난 열심히 하고 정성을 들였는데 왜 응답이 없는가 하고 말을 하지만 약속이 없이 자기 정성을 들였기 때문에 응답이 없는 겁니다. 열심히 했는데 응답이 없으나 하나님 믿어도 헛것이네, 하나님 없는가 봐 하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대로 약속을 소유해야 됩니다. 성령 인도를 받아 열심을 내야 됩니다. 모든 것을 예수 이름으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병이 어떻게 고쳐지는 것인가? 성령의 감동과 순종하는 믿음으로 고쳐지는 걸로 하늘나라 되는 만큼씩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그럼 병 고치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기 하려면 다 고쳐져요. 몸병이라도. 기적 치유하고 기적 치유 능력을 받으면 육신의 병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에 믿음이 없던 사람이 믿음이 생긴다면 그 영혼이 치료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말씀을 듣고도 상쾌하다면 심령이 치료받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가 치료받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고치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걸어다니는 성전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병은 죽이는 거예요. 병들면 점점 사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병은 사망의 시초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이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에서 마귀는 병을 일으켜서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자입니다. 병이라는 건 사망의 시초예요. 그래서 아프면 빨리 기도하고 안수를 받아야 됩니다. 고집부리지 말고 나중에 병이 깊어져 내장 기능이 파괴되고 오장육부 기능이 파괴된 다음에 안수받고 기도할지라도 좀 늦은 거예요. 여러분 의술단 뒷부분에 내가 지금 병이 나타났으면 그 병이 뭐 하루 이틀 나타난 거가 10년 전에부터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자기가 없어지고 당하게 돼야 치료되는 거예요. 귀신과 악령이 떠나갈지라도 파괴돼버리면 회복이 못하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전에 고쳐야 된다 해요. 예병신앙을 해야 된다고. 그런 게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병들 때 귀신이 집을 지키고 빨리 해결하는 걸 현명합니다. 병이라는 것은 사망에 이쳐 죽이는 것입니다. 마귀는 도적이가 죽여 멸망시키는 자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생명으로 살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리고요. 귀신은 죽이는 거예요. 말씀의 약속을 소유하면 생명이 있고 살고 장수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 약속을 소유하면 우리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병은 파괴하는 것이 일을 하지만 약속의 말씀을 소유하면 생명이 생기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겁니다. 생명의 말씀 우리가 약속을 받으면 생명이 솟아나서 병을 집어삼키는 것입니다. 병을 죽이는 것을 뿌려놓는 일을 하지만 생명은 죽이는 것을 집어삼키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은 우리를 죽이는 것을 하고 성령은 우리를 살리는 것을 넣는 거예요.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의 힘이 사망의 세력을 내어쫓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늘나라가 그래라 그를 거라. 그럼 놀래. 내가 하늘나라가 되니까 귀신이 떠나고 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귀신 쫓아내려고 하늘나라 되려고 노력하세요.
고린도서 15장 5, 4, 5절에 보면 이 썩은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은 것이 죽지 아니함 입을 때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 응하리라. 사망아 너 이기는 것이 어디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냐 그랬습니다. 사망이 생명에게 삼켜져서 우리의 치유 능력, 성령 충만 능력이 나타나는 거야. 병은 죽이는 것이고 사망이 치유지만 우리의 약속의 말씀이 생명이 되면 병을 집어삼키는 일이라. 그래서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라 한 것입니다. 생명이 없으면 죽습니다. 일찍 죽는 것은 사망이 들어온 것을 이길 만한 생명이 없기 때문이다. 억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신 생명, 성령, 권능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무너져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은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급 면류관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하려는 이유가 뭡니까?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 봉사하고 전도하고 충성하고 헌신한 것들이 장차 하나님 앞에 가서는 영원한 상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해야 돼요. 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오래오래 살기를 바래요. 건강하게. 이 상급을 위해서 열심히 영적 투쟁하고 자기관리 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는데 일찍 죽었다고 합시다. 그래서 영원한 나라에 갔다고 합시다. 그런데 일찍 죽어서 한 일이 거의 없다면 상급이 없습니다. 만약에 귀신이 자꾸 병을 줘가지고 사망을 갖다 주는 건 일찍 죽어서 봉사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원수의 목전에 상을 얻으라 그랬습니다. 원수가 나를 따라다니고 괴롭히면서 몸을 주저앉혀서 봉사하지 못하게 하고 상을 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럴지라도 나를 상을 타기 위하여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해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병을 뿌리치고 나가서 봉사했더니 따르던 귀신이 못 따라오고 하나님의 나에게 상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상을 주시니 원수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병을 주고 문제를 일으켜서 상을 못 받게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상을 받으면 마귀가 귀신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억울해하는 원수의 복전 상을 베푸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는 마귀가 우리를 봉사 못하게 하고 상 못하게를 쫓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성령이 충만을 받아 말씀을 생명으로 소유하고 약속에 붙들면 원수는 축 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나라가 되면 귀신은 얹지도 못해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5차원이고 귀신은 4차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나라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다 떠나가는 거예요. 병이라고 하는 것은 사망의 시초에 종자의 주기를 멸망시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약속의 믿음으로 소유해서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 요한복음 6장 6절에 살리는 건 영이니 육은 무익하나 내가 너에게 이런 말이야. 영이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약속에 가지고 있는 자에게 생명이 사망에 집어삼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치유입니다. 사망을 집어삼키는 말씀의 약속의 능력이 치유입니다. 출애굽기 10장 10절 20절 모세가 바로 앞에서 하나님 보내심을 받아 갔다고 했습니다. 모세의 손에 지팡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바로왕 앞에서 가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과 내가 너를 보냈다는 걸 저들에게 보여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약속에 가지고 바로 앞에 갔습니다. 지팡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모세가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셨다, 하나님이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고 말을 할 때 바로왕 콧방귀를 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려고 지팡이를 던졌는데 뱀이 됐어요.
근데 바로의 술객도 지팡이를 던지면 뱀이 되었습니다. 바로는 모세 내가 던진 것만 뱀이 되냐, 내 부하도 마술도 던진 것 지팡이도 다 뱀이 됐다 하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문제, 모세의 뱀이 바로의 술객이 던져서 만든 뱀을 다 집어삼켜 먹어버렸습니다. 이건 술객들 이적은 한 차원 낮은 거짓 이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만들어놓은 하나님은 이적은 초자연적인 권능, 5차원의 권능이고, 마귀 귀신이 우리에게 병을 뿌렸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의 능력에 의해 귀신, 마귀 귀신을 집어삼키는 겁니다. 그 성령 충만하면 다 떠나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뱀이 바로의 술객들이 전지 지방이 된 뱀을 집어삼켰다는 것을 하나님의 능력, 생명이 마귀의 귀신의 사망을 집어삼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귀신 떠나가요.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치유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이기는 겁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 죽음을 부활을 집어삼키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이 있는 것에서 그러면서 치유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적인 예배 때 하나님을 기뻐하십니다. 영과 진리 예배 드리는 예배, 거룩한 산제물이 돼요. 우리가 예배를 자꾸 참석해야 됩니다. 영과 진리 예배를 드려야 돼요. 성령 역사가 있는 치유 집회에 계속 참석해야 돼요. 성령 치유 온몸 기도에 참석해요. 모이기 힘써서 치유의 환경을 조성해야 됩니다. 기도해가지고 성령이 충만해. 그래 귀인 병이 떠나가죠. 안수하고 병을 고쳐주면 치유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무턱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가르쳐서 그 사람이 믿음을 갖도록 해야 됩니다. 치유는 다른 것이 아니고 믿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갖게 하고 치유 환경을 조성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성령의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일찍 와서 준비하는 거 중요합니다. 10분 전에 와가지고 기도하는 게 좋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적인 것과 정신적 것과 육체적인 환경의 병들을 고치는 것 전부가 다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치유입니다. 육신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에 교회에 오는 것도 치유를 경험하러 오는 거, 그래서 치유 경험하러 우리 말씀 전하고 기도 다 안수 다 하고 해요. 그래서 주일에만 오는 사람 성령에서 다 받아요. 세상에서 찌들고 답답한 거 영적으로 믿음이 떨어진 것들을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을 드릴 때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도 세상 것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오는 사람 중에 집에서는 괜찮은데 왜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니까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어지럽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 왔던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우리 교회에서 머리가 안 아픈데 왜 충만한 교회 오니까 골이 아프네, 머리가 어지럽냐고 말을 하고, 그리고 이 교회는 나하고 안 맞나 봐 그렇게 말합니다. 안 맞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 진짜로 맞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교회는 예배, 치유 환경, 그 생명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기도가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성령 5차원의 초자연적 역사에서 4차원의 병들이 드러나는 겁니다. 귀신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흐르는데 진흙탕에 배터리로 충격을 주면 맹맹 하고 주면 미꾸라지 붕어가 송사리가 쑥쑥 뻗어 나옵니다. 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 들어가면 송사람 미꾸라지가 쭉쭉 뱀장으로 나와요. 이건 내가 어렸을 때 우리 외삼촌이 저보다 한 살 어리거든요. 우리 외삼촌이 그거 내가 자기 형들이 그거 해줘가지고 그걸 가지고 고기 잡으러 내가 뒤에 따라 봤거든요. 그럼 깽, 깽 누르면 툭툭 나와요. 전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내가 말씀 전하고 제가 말씀 안수받고 때 전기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머리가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나가려고 치유달라고 그 자꾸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 그리고 안 와버려요. 잘못된다고. 그냥 죽는 거지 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전기처럼 그 사람 속에 나타나기 때문에 그 속에 숨어있던 귀신 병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속에 숨어있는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우리 인간은 자꾸 받아먹어야 살때요. 우리가 안수를 받은 바로 쌓여요. 그러나 똑같은 은혜, 능력, 사랑, 권위일대로 마귀와 귀신이 받으면 치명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배드리고 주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자라고 부유해지고 성령이 충만하고 거룩한 성전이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지만 속에 숨어있던 귀신 역사 병을 치명상을 받게 되면 자꾸 골이 아프고 머리가 어지럽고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무섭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돼요. 어찌 집에서는 괜찮아요. 교회 갔더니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두근두근 뛰고 두렵고 나가고 싶고 그런데 집에 오면 괜찮아. 내 체질에 맞는 교회가 아닌가 봐. 근데 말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이건 모르는 거예요. 성령 역사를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때문에 고생하고 사는 거예요. 인간이 꼬인 인생을 받고 사는 거예요. 예수 믿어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인간에게 체질에 맞도록 오셨습니까? 어떤 사람은 손뼉치고 통성기도하는 교회는 내 체질에 안 맞아 하고 말을 합니다. 성경에 손뼉치고 찬송을 힘차게 하라고 그랬어요. 시편 41절에 체질에 안 맞는 것이 아닙니다. 예당초 하나님이 우리 체질에 맞게 오신 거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잘못된 우리 체질을 부수고 하나님 체질을 받는 신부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역사가 하늘나라가 임하면 귀신이 떠나기 때문에 내 안에 어지럽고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침도 나오고 무섭고 울음도 터지고. 지금 귀신이 성령의 권능에서 들어서 드러나 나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빨리 가서 고쳐야지 정상이 되죠. 성령은 우리 체질에 맞게 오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 체질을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고 순종하다 갈 때 구원이 있고 역사가 있는 겁니다. 우리 체질을 복종시켜야 돼요. 저는 우리 교회 온몸 치유 기도 집회에 오신 분들에게 자신의 체질을 성령께 복종시키도록 인도합니다. 그럴 때 성령 역사가 나타나고 귀신이 떠나고 치유 능력이 일어납니다. 기적같이 치료가 일어나고요. 우리 인간의 잡다한 생각과 체질 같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이 도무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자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걸 자꾸 회개가 복종시키고 내보낼 때 우리 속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안에 와가지고 내 속에 더러운 걸 다 뒤집어가지고 밖으로 내버려버려요. 그게 하나님의 치유예요. 그리고 하나님 걸 채우는 거예요. 그냥 괴로워요. 여러분 하나님의 치유를 받고 나면 한동안은 그래서 한 달 동안 고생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약속의 말씀이 초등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가지고 나를 뒤집어가지고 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은 뒤집어졌다 뒤집어졌다 그러던데, 예. 체중에서 온 상처가 뒤집어져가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들어와 마귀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연약한 존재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약속으로 소유해서 성령의 세례받고 능력을 있으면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면 살리는 힘이 나와서 사망 것을 집어삼키고 치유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귀신 역사를 따라가면 망하고 성령 역사 따라가면 영혼에 축복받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 세상 돌아가는 거 잘 보세요. 내가 어디라고 말할 테니까 여러분 눈을 열어서 봐요. 자꾸 가서 쓸데없는 뭐 하고 뭐 사오지 말고 참 한심해요. 뭔지도 모르고 영적인 것이 뭔지도 모르고 믿고 소유한 말씀에 치유를 받고 권능을 받고 능력 받아서 사람들을 살리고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셔서 특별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 축복하셔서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 초자의 말씀을 선포하고 성령으로 기도해가지고 자신을 한나라 만들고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영원히 사는 복된 자들이 다 되도록 체험하도록 도와주셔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